나는 연초에 편지 기도를 써야겠다는 생각을 하였고 연초부터 편지 기도를 쓰기 시작하였다. 방클 목사님께서 엄마 손 편지를 쓴다고 하기에 나도 한번 편지 기도를 써보는 게 좋겠다고 마음을 먹었다. 그래서 연, 연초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편지 기도를 썼, 썼다. 그런데 나는 가게를 하는 관계로 시간이 부족하고 어려웠다. 그래서 일 시작하기 전에 편지 기도를 한 번만 썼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아홉 시 이십이 분 목요일 편지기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구월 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분히 건강히 맞이하였습니다. 매 순간 일 분 일 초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나이다. 감사하고 고마우신 나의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신실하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악령, 사단 마귀, 악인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소서. 그리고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아내 마리아는 최근에 교회에 갔지만 아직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믿음을 주소서. 아들 요셉, 그리고 최근 어머니 천국이 믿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깊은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소서. 큰형 베냐민, 형수 엘리야, 이방신을 믿는 이들을 구원하소서. 둘째 형 돌아온 양, 이 형의 가족들과 가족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믿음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소서. 아내 형님 베드로, 우리 가족, 믿지 않는 가족을 구원하여 주소서. 믿음으로 축복 주소서. 예수님의 사랑, 축복, 은혜가 내 가족 머리 위에, 내 이웃, 친구, 친척 위에, 성령 사관학교, 내가 섬기는 교회, 한국 세계 교회 위에, 그리고 이 정부 이제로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였습니다. 아멘.